브루클린 VIP 입구입니다.
VIP들 캔디 챙겨서
다 공짜예요. 다 free예요. Free, 루키야 free.
가고 있는데 차가 막혀요.
다 닭이야.
자, 저희는 저 앞에 여기 브루클린 네츠 스타디움에 왔습니다.
오, 네, 그랬다.
그래서
지금 최고 VIP 자리로 예약됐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무키랑 루키 친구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루키 친구의 생일이에요. 그래서 좋은 생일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브루클린 VIP 입구입니다. 루카스랑 루카스 친구랑.
우리는 여기에 직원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hank you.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가.
음식을 봐봐. 여기 free, 루키야 free, all free.
네, 이제 여기서 저녁을 먹고 농구 경기를 볼 겁니다.
네, 완전 좋은데?
식사 저희가 주문한 거 나왔고요. 이제 메인 아직 안 나왔고. 아, 이거 지금 농구 보러 왔다가 무슨 라이언 많이 먹어. 생일이니까. <laughs> 오, 여기 굵기 봐요.
오늘 슬리보반데.
We actually prepared this for your birthday.
오늘 슬리보반데.
선물로 스웨트셔츠를 받았어요. Medium 사이즈 3개랑 X-large는 남편. 너네 화장실 가서 이거 티셔츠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5명 다 이거 입고 이제 응원하러.
응원해야지. 되게 이쁘다.
여기는 candy shop이라고 경기 보기 전에 VIP들 캔디 챙겨서 먹으라고 합니다.
Wow. 다 공짜예요. 다 free예요. 맛있는 거 다 있어요. 재밌다. 먹어야지. 경기 보는데 당 떨어져. 지금 루키랑 루키 친구들 엄청 챙기고 있어요. 야, 뭐 도둑질하는 것 같다? <laughs> 엄청 막 넣는다. 야.
Wow. 오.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브루클린.
네, 경기는 아주 재밌게 1점 차이로 끝났습니다.
목이 쉬었습니다.
너무 재밌었다. 저희는 와, 완전 재밌었어 마지막.
말도 안 되는 거였어. 그렇게 못 넣던 애들이.
30점 차이 나다가 막판에 1점으로 와. 이래서 농구 보러 오나봐. 아, 이제 집으로 떠납니다. 여기는 브루클린.
아, 좋다.
네, 안녕하세요. 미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나가기 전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바로 메디힐 더마 모델링 팩이에요. 메디힐의 시트로 된 페이스 마스크 팩 있죠. 구매해서 쓸 만큼 좋았고, 여기서도 아마존이나 올리브영 글로벌에서 사서 하곤 했었는데 브랜드에서 모델링 팩이 나왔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아마존에서 그 볼이랑 스파츌라를 샀어요. 했는데 아시죠 여러분? 짜라란! 하나에 다 되어 있어요. 이게 올리브영에서 모델링 팩 판매순 1위라고 하더라고요. 페이스 마스크보다는 조금 흡수력이 더 좋고 피부가 쫀득해지고 집중 케어가 조금 더 잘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 아시죠? 피부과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고무팩 해주는 거. 이거를 이제 하게 되면 얼굴이 맑고 좀 하얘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에센스까지 짜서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지금 여기가 지금 간지러워요. 이 흔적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먼저 조금 저는 넣어요. 쫀득하게 한꺼번에 저는 먼저 물을 다 붓지 않고요. 혹시 여기 보이시나요? 동글동글하게 제형 성분을 아낌없이 넣었다는 게 보여요. 이게 끝쪽 있죠? 여기를 조금 더 두껍게 발라요. 벗겨낼 때 잘 벗겨지더라고요. 저는 입을 할 거예요. 아깝잖아요, 남은 거. 붙였는데 전하고 말을 해야 된다. 그럼 살짝 이렇게 떼내시면 돼요. 입을 이렇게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 무서워. 일단은 다 말랐습니다. 끝에서부터 이렇게. 개운해. 패드가 있어요. 피부톤도 조금 맑아진 것 같고 광 나는 거 보이시죠? 잘 됐어요. 우리는 아까 뭐 아키텍? 다우? 네, 다. 하여튼 이름이 좀 어려운데 지금 저희는 링컨 센터 쪽에 왔고 오늘 리오가 원래 학교에 페스티벌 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저와 같이 나와 주었어요. 아주 예쁜 딸이죠. 따라와셔요. 저기 보이는 저기 같아요. 저기 안에서 보는 것 같아요. 줄이 저만큼 섰어요. 일찍 왔는데도 줄이 엄청 길어요. 오늘이 마지막. 그래서 오늘 올 수밖에 없어서 리오가 저를 따라왔어요. 날씨는 지금 또 춥네요. 아, 초겨울같이 다들 패딩 입고 털 모자 쓰고 저는 조금 춥게 나와서 좀 추워요. 아, 저희는 기다리다가 지금 2시간 반 기다려야 된대요. 날이라도 솔직히 따뜻하면 한 명 뭐 기다리고 뭐 이러면 되는데 지금 밖에는 완전 겨울이야. 그래가지고 포기하겠습니다. 그냥 안 보는 걸로 하고 지금 <laughs> 계획 변경 뭘 해야 될까?
센트럴파크 벚꽃 보러 갈까요?
벚꽃 보러 갈까? 그리고 리오 뭐 인라인 스케이트 타고 싶다고 했으니까 거기 한번 가보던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가 무슨 길이에요, 쌤?
여기가 이제 우리 뉴저지 집으로 돌아가는 허드슨 파크웨이 들어가는 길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꽃길이에요.
아, 맞아. 허드슨 이제 파크웨이 타는 길인데
너무 예쁘지?
예쁘네. 근데 우리가 아는 벚꽃은 지금 많이 졌고, 그죠?
그쵸? 그리고 이제는 사과꽃, 꽃사과하고 견매화가 정말 많이 피는 길이에요. 브루클린 보태닉 가든이 유명한데 여기 그냥
온 김에
와,
길이 이쁘다.
예쁘지?
산책하기 너무 좋겠다.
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하나 실패하고 줄이 이렇게 상당할 줄은 나름 일찍 왔다고 생각했잖아요.
오픈런 했는데
실패.
그래서 오늘은 드라이브를 즐기세요.
오늘 저희는 <laughs> 다시 동네 뉴저지 포틀이 넘어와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여긴 또 한국 분이 사장님이신데 여기 또 이거 맛있더라. 여기는 또 다 맛있어요, 음식이 또. 프렌치라는 커피 많이 먹어. 또 제가 좋아하는 와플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리오는 크림 파스타지. 아유, 배고팠어.
먹어볼래? 매콤해. 먹을만 하다. 저희는 오늘 리오가 어제 친구 생일 파티 여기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처음 타봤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럼 여기로 오면 안 될까. 왜냐면 자기도 오늘 학교 페스티벌 있었는데 포기했고 나도 미안하고 <laughs> 2시간 반. 그래서 리오가 오늘 좋아하는 걸 해주자 해가지고 지금 달려서
종류가 다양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쓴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고 미백 효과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시원한 급속 쿨링 진정 효과가 있는 티트리 진정, 스킨케어를 하고 나온 듯한 히알루론산 속보습, 피부에 콜라겐을 급속 충전시켜주는 콜라겐 탄력, 맑고 화사한 피부에 효과가 좋은 비타민 잡티 팩입니다. 키도 운동하고 나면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그래서 보면 이런데 뾰루지가 좀 꽤 올라오거든요. 그럴 때 요거를 해주면 좀 진정도 시켜주고, 리오는 아무래도 어린 여자아이니까 제가 하는 거에 관심이 아주 많거든요, 요즘. 만약에 제가 할 때 같이 해주기에 좋은 거 비타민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필요하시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Good. Can I have one of your shoes, please? Try those. If they feel too big or small, we'll change. Okay.
갈 때까지? 요 앞에까지만 잡아주면 일어나는 게.
아, 못하는 오케이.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laughs> 잘 타? 갈 수 있겠어? 리오야? 후로 해봐.
한 발 안으로.
옳지?
인라인 스케이트장인데 되게 추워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없고 리오는 지금 계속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추워가지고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저희는 인라인을 타고 그 근처라서 왔습니다. 아니면은 또 못 오기 때문에. 쌤 좋아하는 꽃이 있네요.
우와.
<laughs> 문 열어주세요, 리오가. 지금 저희는 애니멀 킹덤 갑니다. 저희 그래픽이죠, 그냥. 그래픽으로 막 자기가 그린 거 띄우고 옛날에 해본 거 아니야?
를 프로젝션으로.
한국에서 해본 거 같잖아. 그래픽 띄워가지고.
그다음에 여기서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말고 근데 막 아메리카.
여기는 여기서 하지. 예쁘게 돼 있다,
음.
이거를 그려보세요. 예쁘다. 친구 이름이랑 리오 이름이랑.
<laughs>
Best friend이야?
예.
오, 잘했네.
눈이 이상해. 미대 나왔어.
선생님 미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뮤지엄.
여기가?
여기가?
<laughs> 갑자기?
갑자기? <laughs> 제일 좋아하는 museum이 됐어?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까 회원권으로 바꿔야 돼, 우리?
응. 가볼까요, 가지고?
근데 이렇게 라인으로 그려야 예쁠 것 같아.
그럼 이렇게인가? 그리고 뒤에 버튼을 좀 눌러봐봐. 오. 빼도 돼, 리오야. 나왔어? 어디? <laughs> 리오 거. <laughs> 내 거 찾을 거야. 같이 간다. 리오 거랑 엄마 거랑. 리오 거. 리호. 비비비. 여기는 패션이네요. 아, 아뜰님. 와, 컬러가 되게 예쁘지 않아?
엄마 좋아하는
나는 black white를 좋아하지, 저기. 자, 여기서 엄마가 원하는 게 어떤 드레스 같아?
엄마가
하나 있어. 하나, 한 벌. 한 두 벌? 두 벌? Choose 해봐. <gasps> 맞췄어. <laughs> 뒤에 거 저거 맞았어, 이거.
아하.
나 한 벌 더 있어. 편안한 거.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gasps> 맞췄어. <laughs> 와, 역시 내 딸. 내 딸이 여기서 내가 두 개 골랐는데 다 맞췄어요. 오늘 우리가 첫 그거는 실패했지만 오히려 더 좋은 곳을 와버렸어. American Art.
봐봐 리오야, 이렇게 써있잖아. 부다. 리오야, 이게 부다야, 부다. 부다를 모르더라고 잘. 리오야, 이거 뭔 줄 알아? 원앙이다? 그래서 원앙 부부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라고 이렇게 결혼하는 부부한테 이렇게 선물로 주는 거야. 읽어봐봐. 웨딩 덕이라고 돼 있지? 어허. 신기하지? 여기 또 지나칠 수 없는. 골라봐, 릴라 거라. 네가 릴라 것도 한다며.
그냥 우리도 이거 하나씩. 우리도 하나씩 하자.
애기 거. 우리도.
응, 우리도 한 개씩 어때?
와, 선생님 나 사줬다.
아니면 내 거 먼저 할까?
와.
제가 돈 내는 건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카드 찍어주세요. 선생님 나 사줬다. 감사해요, 쌤.